어제 사실은 유엔 연설에서 중요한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잖아요, 잘. 이 대목이 무슨 말이냐면요.
예.
소년이 온다에서 주인공 동호가 죽잖아요.
예.
죽어간 친구 정대 때문에 죽음이 오는 장소를 있다가 죽거든요. 당신이 동호예요. 즉 다시 말하면 오일팔 당시에 죽은 고등학생이 우리를 지금 빛의 세계로 꽃이 피는 곳으로 데려간다. 이 대목이거든요.
죽은 자가 산 자를 살린다. 그 대목이네.
그렇죠. 이 대목이에요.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이 말을 왜 하냐? 지금 세계를 대한민국이 끌고 가겠다는 말입니다.
이끌고 가겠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당신들의 민주주의가 흔들릴 때 또는 뭐 내란의 위협을 받을 때 혹은 그렇게 근본적인 체제가 흔들릴 때 한국을 봐라.
그렇죠. 네. 그렇죠.
한국이 어떻게 극복했는지를 봐라.
그 얘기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실은 트럼프 대통령이 유엔을 욕하면서 유엔이란 조직이 원래 가장 먼저 발상을 철학적으로 한 사람이 임마누엘 칸트예요. 영구 평화, 영구 평화를 위해서 유엔이란 건 뭐냐면은 세계의 정부는 아니지만 세계를 하나의 정치권으로 놓는다는 말이거든요. 이게 철학적으로 구상된 거예요. 세계 평화를 가는 유일한 길이라고 본 거예요. 그런데 지금 트럼프가 이번 유엔 연설을 들어보면 단 한마디, 내가 유엔이야 이제.
유엔은 실패했어.
유엔은 실패했어.
음.
유엔 해야 될 일 내가 다 했어. 그러면서 하는 말이 유럽도 실패했어. 유일한 희망은 나야.
음.
미국이야. 나의 미국이야. 기후 변화 가짜야. 중국을 위한 거야. 그러면서 지금 안티파라고 존재하지도 않는 테러 집단을 규제하는 법안을 서명했어요.
어.
다시 말하면 트럼프의 모든 행보는 제가 말했잖아요. 휴머니즘의 폐기이고 자유주의 폐기고 자본주의 폐기예요. 여기에 대통령의 연설을 쭉 들어보면 우리가 그걸 대변할게. 그리고 대한민국이 그중에 중요한 축으로 할게. 그런 걸 곳곳에 넣고 있다.
그러니까 트럼프하고 정반대 정반대의 철학을 지금 천명한 거야.
정반대 얘기를 쭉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리고 그 사례가 우리야.
그렇죠.
그게 안 될 것 같지 우리를 봐.
그렇죠. 그리고 그에 합당한 역할을 할게.
굉장히 멋진 말이지 그 말.
예.
예.
유엔이 한국이야 이 말이에요 지금.
어, 유엔의 역사를 보려면 한국을 보라.
예.
이런 이런 말을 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굉장한. 그러니까 트럼프가 앞에서 이제 유엔은 없고 미국이 할게 한데 그 다음에 이재명 대통령이 나와서 유엔을 보려면 한국을 봐.
음.
앞으로 세계의 희망은 세계 평화는 한국에서 시작돼야 돼.
한국이 그 모델을 제시할게.
이게 왜 중요하냐면 사실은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미국과의 관계에서 특히 우리나라의 군인들, 외교관들이 지나칠 정도로 미국적 관점에 있어요. 미국의 관점으로 자기 이익을 보고 있어요. 숲속에 지금 대통령이 들어있어요.
가 진짜.
그런데 대통령이 그 숲속에 있지만 숲속에 계속 계시지 못하도록 여론이, 국민이 그걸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꼼꼼하게 들어간 것들 몇 가지 있는데 굉장히 좋은 말을 해요.
음.
대한민국에 거주하는 모든 사람의 인권을 존중해야 되겠다.
중국 얘기도 해 그게.
동시 그 말은 음. 조지아에 대한 비판이에요.
그것도 그렇고 반중 혐중 시위 없애버린다는 얘기.
그렇지. 그러니까 기본권은, 즉 인권은 사람이기 때문에 갖는 권리예요. 국민만 갖는 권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인간은 자유의 권리를 갖는 거예요.
아, 오케이.
그런 의식을 뚜렷하게 의식적으로 넣었다. 그 말은 대한민국이 보편적 인권, 국제적 평화에서 다자간 협력기구의 주체가 되겠다.